개놈 새끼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쩡대로 패션 생활의 쩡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할 거냐, 바로 이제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의 그 겨울옷, 겨울옷들의 어떤 뭐 windbreaker라든지 뭐 니트라든지 뭐 패딩, 무스탕, 아니면 뭐 플리스, 뭐 등등등등등등 겨울철 옷 하의 빼고요, 상의, 상의에서 top이랑 아우터 이런 식으로 해서 겨울옷들의 그 사이즈를 어떻게 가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남자분들 그리고 여자분들 해갖고 사이즈를, 이 옷은 이런 스타일의 옷은 요렇게 사이즈 가는 게 예쁠 것 같다, 남자는 요렇게, 여자는 요렇게, 이게 예쁠 것 같다라는 거를 좀 추천해 드리려고 해서, 네, 오늘은 겨울철 옷 사이즈 추천. <laughs> 정신 차려 이 새끼야. 그럼 한번 가봅시다. Let's go. 첫 번째로 후리스는 사이즈를 크게 가면 안 됩니다. 오버사이즈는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아, 후리스가 플리스죠. 어, 왜냐면 특히나 이게 남녀 공통이에요. 저 제가 생각할 때는 딱 맞게 입는 게 제일 좋아 보여요. 플리스 자체가 털이 돼 있기 때문에 일단은 살찐 분들은 절대 입으면 안 되고, 그리고 플리스 같은 거를 크게 입으면 너무 곰돌이가 되고 너무 몸이 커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성분들도 그렇고 남자분들도 그렇고 너무 커 보이는 게 싫을 거니까. 그리고 좀 이제 마른 분들이 입을 때는 너무 큰 걸 입으면은 더 큰 멸치인데 약간 더 몸이 커지기 때문에 플리스 같은 경우 남녀 똑같이 딱 맞게 입는 게 저는 제일 사이즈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플리스를 사실 때는 딱 맞게끔 사세요. 이제 남녀분들이 이제 무스탕을 많이 입는데, 무스탕 같은 경우는 이제 남자, 남자는 어 약간 살짝, 살짝 크게 semi over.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본인 어깨가 만약에 오십이면 무스탕은 한 오십삼 에서 오십사 정도 어깨가 와야 돼. 이 정도로 입는 게 좋아요. 너무 작게 입어도 너무 크게 입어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오버로 입는 게 전 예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찌됐든 그 무스탕 여자분들 거도 예쁜 게 많지만 남자분들도 많거든요. 근데 무스탕을 핏하게 입으면 안 예뻐요. 그래서 그 대신에 이것도 이제 등치가 크신 분들은 무스탕 입으면 안 됩니다. 알겠죠? 니트도 이제 일단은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남자분들은 그냥 살짝 크게, 어, semi over. 어, 어깨선을 보면 돼요. 남자분들 알겠죠? 물론 총장이라든지 손팔 길이도 봐야 되지만은 제일 중요한 건 어깨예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좀 달라지는 게 남자랑 니트를 딱 맞게 입으면 내복 같아요. 똑같이 semi over로, 네, semi over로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목폴라, 목폴라 같은 경우 목, 남자 중에 이제 멸치는 semi over, 평범, 평범은 어, 핏하게. 근데 이게 핏한 게 내 소중한 이 꼭지 있죠? 이 꼭지가 꼭지가 안 보이게 입어야 돼요. 그리고 등치, 등치 있는 분들도 살짝 크게, 가슴 라인이라든지 배가 안 보이고 살짝 크게, 크게 가는 게 제일 좋아요. 목폴라 같은 경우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핏하게, 만약 살집이 있으시다, semi over.
세미오버가 살짝 큰 거예요. 근데 목폴라 같은 경우 여러분들 웬만하면 크게 입지 말고 딱 맞게 입어야 돼요. 왜냐면 목폴라기 때문에 여기도 원단이 있어서 여기가 크게 입으면 여기도 더 넓어지거든요. 그러면 안 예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핏한 느낌으로 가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알겠죠? 아노락이요? 아노락은 남자 무조건 오버핏. 전 무조건 아노락은 오버핏이 예뻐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마른, 마른 분들이나 평범한 분들, 이런 분들은 아노락을 사이즈 상관없어. 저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세미 오버핏이 전 예쁜 것 같아요. 후드 집업이요. 후드 집업 남자는 이제 공통적인 건데 뭐 체형마다 다르겠지만은 멸치는 그러니까 semi over, 오버핏도 안 돼요. 그리고 평범도 semi over, 뚱뚱은 오버. 후드 집은 오버로 가줘야 돼요. 여자, 멸치, 평범한 분들은 semi over. 근데 이게 후드 집업이 여러분들 안에 입을 건지 밖에 입을 건지 결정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결정하지 않고 후드 집업을 큰 거 밖에 입을 거를 큰 사이즈를 사서 안에 입어야 되는데, 그거를 또 이제 밖에 입어야 되는 걸 안에 입고 안에 입어야 되는 걸 밖에 입으려면 작고 막 이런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레이어드용과 그 다음에 아우터용 두 가지를 놔둬요. 그 레이어드 같은 경우는 핏한 걸로, 이거는 이제 얘는 핏, 그리고 얘는 오버, 오버사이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는 게 본인들이 이제 스타일링하거나 코디할 때 굉장히 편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나눠놔야 돼요. 후드 집업. 야상, 야상이면 뭐 fishtail 뭐 이런 식으로 갈 텐데, 그냥 일반적인 야상보다 저는 fishtail이 더 예쁜 것 같고, fishtail은 남자는 본인, 본인 사이즈 일 업, 일 업해서, 여자분은 사이즈 맞게 입으시면 돼요. 왜 남자분들은 이제 일 업해서 입으라는 이유가, fishtail은 어느 정도는 그 커야 예뻐요. fishtail이 너무 딱 맞으면 하나도 안 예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fishtail 자체가 약간 좀 city boy look에도 많이 입지만은 어느 정도 이제 좀 둥글게 떨어져서 와이드 팬츠라든지 요런 그 바지들이랑 좀 잘 어울려, fishtail이. 그렇기 때문에 fishtail은 무조건 크게 입어야 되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사이즈에 맞게 입어도 됩니다. 마른 분들은 그냥 기본 입으면 되고요. 평범한 분들도 그렇고 살집이 좀 있는 분들은 fishtail을 오버로 입으셔야 됩니다. 알겠죠? 맨투맨. 남자는 semi over 무조건. 어깨선이 있으면 어깨선이 어깨보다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떨어지게, 여자 같은 경우 오버로. 후드티는 후드티도 똑같습니다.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여자분들도 저는 세미 오버가 예쁜 것 같아요. 후드는. 네. 코트 같은 경우는 저 사람 이렇게, 그러면 저는 코트가 여기까지 오는 거, 마이도 아니고 코트도 아니고 그냥 마코트라고 저는 말을 해요. 마코트. 그것 좀 제발 입지 말아요. 남자분들 하나도 못 얻고 진짜 보는 사람이 답답하고 미쳐버리고 날뛰어요. 진짜 안 이뻐요. 알겠죠? 네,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코트, 여자분들은 이제 허리 라인, 라인 잡혀있는 코트 이런 거 있죠. 허리가 없는 분들이나 골반이 없는 분들은 라인 잡혀있는 코트를 입으시고, 상황별 코트가 다 있으면 좋습니다.
코디별로 알겠죠? 라이드 자켓이나 청자켓은 핏하게 입으면 안 돼요. 남자분들 진짜로 본인이 얼굴이 작거나 비율이 좋으면 뭘 안 합니다. 근데 그런 분들이 거의 드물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세미오버나 오버핏으로 제발 입으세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어깨에 걸치고 편하게는 이제 오버, 그리고 약간 빡세게 꾸민 느낌 할 때는 핏하게. 항공점퍼 같은 경우는 남자분들 제발 이것도 제발 제발 이것도 세미 오버나 오버로 입으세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좀 마르거나 핏하고, 예, 약간 크롭 입어주시고, 그 다음에 기본 나머지 분들도 세미 오버가 예뻐요. 예. 패딩인데 뭐 남자 같은 경우는 롱패딩 사이즈를 어떻게 가야 되냐면 싼 거는 오버핏, 비싼 거는 정 사이즈. 여자분들도 똑같습니다. 블레이저 같은 경우는 상황별, 코디별로 나눠야 돼요. 저는 웬만하면은 이쁘게 꾸밀 때는 오버사이즈, 격식 차릴 때 핏하게, 니트 조합, 조합일 때는 세미 오버, 예, 이런 식이 좀 좋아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느낌 살리고 싶으면 오버, 몸 체구가 작거나 어깨가 좁은 분들 어, 무조건 정 사이즈, 정 사이즈 가시고, 살집 있으시면 어, 오버, 오버로 가는 게 좋아요. 패딩 조끼 같은 경우는 남자는 제발 큰 거, 조끼 라인이 있죠. 여기가 좀 뭔가 이렇게 많이 넓, 넓은 거를 사야 돼요. 넓은 거. 여자분들은 이제 패딩 조끼 잘 안 입으시지만은 오버사이즈 옷이 많으면 이업, 핏한 옷들이 많으면 정 사이즈, 이렇게 가는 게 제일 딱 좋습니다. 자, 가디건. 가디건은 무조건 세미 오버로 입는 게 예뻐요. 가디건을 입을 때 여러분 가디건 단추를 다 채워보세요. 그러니까 이걸 다 잠가보고 사야 돼요. 어깨선을 잘 봐야 돼요. 어깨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마른 분들은 핏하게, 평범하신 분들도 핏하게, 집 있는 분들은 가디건 입지 마세요. 안, 안 이쁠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정리를 해드리자면 제발 어떤 옷이든 자신감을 버리세요. 핏하게 입는 자신감을 버리세요. 제발. 플리즈. 여자분들은 제발 어떤 옷이든 자신감을 좀 가지세요. 여자분들은 본인 몸매가 안 좋다 생각해 자꾸 큰 걸 입거든요. 좀 라인을 살려서 입으세요. 뭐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제가 여태까지 느끼면서 이 옷은 이, 이 핏으로 가는 게 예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고, 체형마다 코디마다 달라질 수 있다는 거 꼭 유의하시고요. 본인이 좀 진짜 바뀌고 싶다면 저한테 카톡 보이시죠? 세 장 이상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한테 좋은 어떤 정보가 됐으면 하고요. 그럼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